여러분, 주식 투자하려고 하는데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나요? 삼성전자 말고 다른 주식도 사고 싶은데 돈이 부족합니다. 미국 주식을 사고 싶은데 너무 복잡합니다. 분산 투자가 좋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만약 이런 고민이 있으셨다면 오늘 영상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 드릴 겁니다. 단 10만 원으로 한국 대표 기업 200개의 주주가 되는 법, 같은 돈으로 애플, 구글, 테슬라까지 소유하는 법, 이 모든 게 ETF 하나면 가능합니다. 들어봤지만 어려워 보였나요? 아닙니다. 생각보다 훨씬 쉽습니다. 오늘 이 영상으로 여러분도 ETF 전문가가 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ETF가 뭔지 5살도 이해할 수 있게 설명해드림. 투자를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들어보는 ETF라는 단어, 혹시 ETF가 뭔지 아시나요? Exchange Traded Fund 줄임말입니다. 벌써 어려워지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이 회사 근처 편의점에서 점심 도시락을 산다고 해봅시다. 도시락 하나를 사면 밥도 있고 불고기도 있고 계란말이도 있고 김치도 있습니다. 만약 도시락이 없다면 밥 따로 사고 불고기 따로 사고 계란말이 따로 사고 김치 따로 사고 총 11,000원이 들어갑니다. 하지만 도시락 하나 사면 6,000원에 모든 걸 다 먹을 수 있습니다. ETF가 바로 이런 투자 도시락입니다. 삼성전자 밥, 애플 불고기, 금, 계란말이, 달러, 김치. 이 모든 걸 하나의 도시락에 담아서 편의점에서 언제든 사고 팔 수 있게 만든 것이 ETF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주식을 하나씩 사보려고 해봅시다. 개별 주식으로 사면 삼성전자 한 주는 약 7만원, SK하이닉스 한 주는 약 26만원, LG 에너지솔루션 한 주는 약 37만원. 이렇게 하나씩 사면 70만원은 우습게 들어가죠. 하지만 ETF로 사면 코덱스 200 ETF 한 주는 약 4만원입니다. 이 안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LG 에너지솔루션 등 200개 기업이 다 들어있습니다. 잠깐, 어떻게 그게 가능하죠? ETF는 전문 운용사가 미리 다양한 종목을 모아 도시락처럼 포장해둔 상품입니다. 우리는 그걸 편의점에서 도시락 고르듯이 주식처럼 클릭 한 번으로 사기만 하면 됩니다. 이미 구성은 다 되어 있으니 소액으로도 다양한 기업에 동시에 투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4만 원으로도 200개 기업의 주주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럼 ETF 도시락도 종류가 있나요? 네, ETF도 무슨 재료가 들어있느냐에 따라 크게 세 가지로 나눕니다. 첫 번째, 한국 기업 도시락, 국내 상장, 국내 주식형 ETF. 이 도시락은 한국 회사들로만 구성된 도시락입니다. 다음과 같은 예시 ETF가 있습니다. 코덱스 200, 타이거 코스닥 150. 말 그대로 한국에서 만든 한국 기업만 담은 도시락입니다. 두 번째, 해외 재료 도시락, 국내 상장, 해외 기타형 ETF. 이 도시락은 한국 편의점에서 사지만 재료는 미국이나 세계 각국에서 가져온 겁니다. 예를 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코덱스 미국 S&P 500, 타이거 미국 나스닥 100, 코덱스 골드 선물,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즉 한국 거래소에서 사지만 내용물은 해외 자산이나 원자재, 달러, 채권, 금 등으로 구성된 도시락입니다. 세 번째, 진짜 해외 도시락, 해외 상장 ETF. 이건 아예 미국 슈퍼마켓까지 가서 직접 사는 도시락입니다.
달러로 결제해야 하고 세금이나 환전도 직접 챙겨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ETF가 있습니다. SPY, QQQ. 이건 영어 도시락, 즉 해외에 직접 상장된 ETF입니다. 조금 더 복잡하지만 전문 투자자나 달러 자산을 굴리는 분들이 자주 사용합니다. 정리하면 ETF는 도시락이고 그 안에 든 재료가 어디 거냐에 따라 한국형, 해외형, 직접 수입형 도시락으로 나뉩니다. 이제 ETF가 조금은 뭔지 이해가 되시나요? 펀드, 개별 주식, ETF 뭐가 다른지 완벽 비교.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ETF가 좋다는데 그건 주식인가요? 펀드랑 뭐가 다른 건가요? 좋습니다. 이걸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마트에서 장 보는 걸 떠올려 보세요. 첫 번째, 개별 주식은 도시락 재료 하나하나를 직접 사는 것입니다. 삼성전자만 딱 골라서 사고 애플만 골라서 사고 이런 식이죠. 이 방식의 장점은 내가 원하는 것만 정확히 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고 팔기도 편하고 수수료도 싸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그 기업이 망하거나 주가가 급락하면 그 충격을 그대로 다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기업에 나눠서 투자하려면 돈이 꽤 많이 필요합니다. 또 내가 직접 관리해야 하니까 귀찮기도 하죠. 두 번째, 펀드는 요리사에게 장보기부터 요리까지 전부 맡기는 겁니다. 전문가가 알아서 다양한 재료를 골라서 요리도 해주고 비율 조절도 해줍니다. 우리는 그냥 맡기기만 하면 되는 거죠. 장점은 명확합니다. 전문가가 알아서 분산 투자도 해주고 시장 상황에 따라 비율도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 근데 단점도 있습니다. 사고 팔기가 불편하고 수수료가 비쌉니다. 예를 들어 월요일에 이 펀드 팔아주세요 하고 주문을 넣어도 실제로는 수요일 가격으로 팔리는 겁니다. 그 사이 주가가 많이 떨어지면 손해겠죠. 세 번째, ETF는 뭘까요? ETF는 잘 만든 도시락을 사는 겁니다. 전문가가 다양한 재료를 넣어서 맛있게 도시락을 만들어주고 우리는 그걸 편의점처럼 주식시장에서 클릭 한 번으로 바로 사는 겁니다. 장점은 정말 많습니다. 펀드처럼 분산 투자가 되고 자체 rebalancing도 되며 주식처럼 언제든 사고 팔 수 있고 수수료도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종류도 정말 다양합니다. 기업, 금, 채권, 달러, 테마 ETF까지. 단점이라면 대부분의 ETF는 개별 종목처럼 급등 대박은 좀 어렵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그만큼 안정적이죠. 개별 주식과 ETF 비교에 대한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2024년 3월 삼성전자가 15% 하락했을 때 삼성전자 주식만 가진 사람은 그대로 15% 손해를 봤지만 코덱스 200 ETF를 들고 있던 사람은 약 3%만 빠졌습니다. 왜냐하면 삼성전자가 그 ETF 안에서 전체 비중의 20%밖에 안 됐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ETF가 주는 변동성에 대한 방어력입니다. 그럼 뭐가 제일 좋을까요? 초보자에게는 단연 ETF입니다. 요리 초보가 요리를 망칠 걱정 없이 잘 만든 도시락을 꺼내 먹는 것처럼 ETF는 초보 투자자에게 딱 좋은 선택입니다.
ETF의 장점, 꼭 알아야 할 4가지 포인트. 자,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ETF가 완벽한 투자 상품이냐고요? 뭐 완벽한 건 없지만 ETF는 장점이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주식하면 ETF부터 시작해라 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런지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ETF를 좋아하게 될 세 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소액으로도 대기업 주주가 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한 주를 사려면 7만 원이 넘고 애플은 거의 25만 원입니다. 근데 ETF는요? 코덱스 200 한 주에 4만 원, S&P 500 ETF는 2만 원이면 미국 대표 기업 500개를 담을 수 있습니다. 둘째, 수수료가 진짜 쌉니다. 펀드는 수수료가 연 1에서 2% 정도 나가지만 ETF는 0.1에서 0.5% 정도입니다. 말 그대로 커피 한두 잔 정도의 수수료 값으로 투자를 시작할 수 있는 겁니다. 셋째, 투자 대상이 엄청 다양합니다. 한국 주식은 물론이고 미국, 유럽, 금, 달러, 채권, 부동산까지 ETF 하나로 전 세계를 투자 지도에 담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점들도 미리 알고 계셔야 합니다. 첫 번째, 은행 예금처럼 원금 보장은 안 됩니다. ETF도 주식처럼 오르락 내리락 합니다. 하지만 예금보다 장기적으로 수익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전거 타기 같은 겁니다. 넘어질 수도 있지만 익숙해지면 걸어가는 것보다 훨씬 빨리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고 팔기 어려운 ETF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잘 모르는 ETF는 거래가 거의 안 돼서 팔고 싶어도 안 팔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그냥 유명한 ETF, 자산 규모가 큰 ETF만 고르시면 됩니다. 골목에 있는 이름 모를 도시락 가게랑 세븐일레븐 도시락의 차이입니다. 세 번째, 하루 만에 대박 나기는 어렵습니다. ETF는 안정적인 장기 투자에 적합합니다. 즉 변동성이 크지 않다는 겁니다. 테슬라처럼 하루에 20% 뛰는 일은 드뭅니다. 거북이와 토끼 경주에서 거북이 같은 겁니다. 느리지만 꾸준히 안전하게 목표에 도달합니다. 네 번째, 지수와 수익률이 완전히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S&P 지수가 5% 오르면 ETF는 4.8% 오를 수도 있고 5.1% 오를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운용 비용도 있고 실제 편입 비율이 조금씩 달라서입니다. 내비게이션처럼 목적지는 똑같이 가지만 길이 조금씩 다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ETF가 완벽한 상품은 아니지만 초보 투자자에게는 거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수수료 저렴하고 다양한 자산에 투자할 수 있고 소액으로도 분산 투자가 가능하며 거래가 편하고 이 정도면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진짜 딱입니다. 예금은 너무 느리고 주식은 너무 무섭다고 느낀다면 그 사이를 메꿔주는 게 바로 ETF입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ETF는 투자 도시락입니다. 4만원짜리 도시락 하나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심지어 애플까지 담을 수 있습니다. 한 번에 여러 기업을 담을 수 있는 마법 같은 상품입니다. 두 번째, ETF는 펀드의 장점, 주식의 편리함을 합친 겁니다. 전문가가 분산 투자해주고 주식처럼 언제든 쉽게 사고 팔 수 있죠. 게다가 수수료도 아주 저렴합니다. 세 번째, 초보자에게 딱 맞는 투자 방법입니다. 복잡한 분석도 필요 없고 적은 금액으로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수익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영상 보기 전에는 ETF 어려워 보이는데 나는 돈이 별로 없어서 투자 못해, 뭘 사야 할지 모르겠어 라고 생각했다가 영상을 보고 난 후 아, 그냥 투자 도시락이구나, 10만 원으로도 시작할 수 있네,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구나, 이렇게 느끼신다면 여러분은 ETF를 완벽히 이해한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못다한 이야기들을 해드리겠습니다. ETF 세금 이야기, ETF에 관한 실수 및 질문들, 실전적으로 어떻게 ETF를 구매해야 하는지입니다. 저희 채널은 경제가 낯선 분들도 복잡한 용어 없이 실제 투자 공부를 시작할 수 있게 돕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이 돈에 대한 감각을 바꾸기 위한 첫 행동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투자 공부 좀 해라.